사실 어렵겠죠? 어려울 겁니다. 지금 이 겨울에 1월 말이죠. 오늘 1월 31일인데 왔다. 왔다! 후후! 일부러 드래그을 좀 풀어놨거든요. 놓치기 싫어서. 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겨울 낚시는 낭만이죠. JScompany 낭만무새 박정수입니다. 우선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을 이제 막 시작을 하는데, 오늘 하루를 좀 시작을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감사하며 시작을 하고 싶었습니다. 이곳은 제가 이제 처음에 촬영을 했던 그런 곳인데, 그때 그 마음도 좀 찾고 하고자 이발도 사실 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하루 정말 감사하며 낚시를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<clears throat> 계획이 일단은 낚시 시작이기 때문에 short bill jerkbait로 잠깐만 분위기 체크를 하고, 반응이 없으면 저는 오늘 낚시 자체를 생각을 지금 발 앞에 보이는 이런 브러쉬들 있잖아요. 물론 멀리 던져서 free rig로 바닥을 읽어올 수 있지만, 이런 바닥 위주로, 아니 발 앞에 보이는 이제 풀 위주로 이렇게 공략을 해볼 생각입니다. 사실 어렵겠죠? 어려울 겁니다. 지금 이 겨울에 1월 말이죠. 오늘 1월 31일인데, 저는 사실 이 시기에 2월 완전 극초, 완전 1월 말, 이때가 진짜 겨울이잖아요. 사실 이때가 낚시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. 오늘도 쉬울 거라고는 절대 생각하지 않고 어렵게 어렵게 한 마리 한 마리씩 주워보자, 이게 제 생각입니다. 근데 뭐 낚시가 제 생각대로만 된다면 참 좋겠지만 다 아시잖아요. <laughs> 지금 시긴 그런 겁니다. 꽝 쳐도 이상하지 않고. 근데 전 꽝 안 칠 겁니다.
요즘 근데 겨울에 배스 낚시 하는 angler들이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지 않나요?
아니, 원래 엄청 많았습니다. 원래 겨울에는 배스 낚시하는 angler들이 정말 많았고, 그리고 물이 얼지만 않으면 사실 저희는 이제 가서 던집니다. 그리고 물이 얼지만 않으면 나오는 곳들이 있죠. 근데 그곳에 가면은 한 10명, 20명이 낚시를 하고 이제 조행기가 올라오죠. 그분을 잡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못 잡는 분들도 계시고. 근데 어찌됐든 간에 겨울 낚시를 해서 조과를 좀 보려면 가벼워야 됩니다. 가벼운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. 저 오늘 컨셉 자체가 일단 내 루어 자체는 좀 배스에게 이물감을 좀 덜 주고 루어 자체를 좀 작게 쓰고, 그게 좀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오래 보여줘야 돼요. 오래. 이게 성격이 급한 사람은 오래 보여주는 게 참 힘들거든요. 바닥을 타고 읽어버릇 해야 되는데, 제가 얼마 전에도 낚시를 이제 하는데 이제 캐스팅을 하고 진짜 한 30초 정도 멍 때렸어요. 그냥 생각에 잠겨가지고. 근데 물고 가더라. 액션을 전혀 주지 않았는데 물고 가더라고요. 근데 그걸 아는데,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걸 아는데 이게 저처럼 성격상 안 되는 분들이 좀 계실 거예요. 저분들도 낭만이 있네요. 낭만이 있어. 아, 근데 낭만이 있어 진짜. 이거 기현이 형은 뭐 낭만이 아니라고 얘기하지만 이거 사실 낭만이 있거든요. 이 조용한 데서, 이 고요한 데서 새소리 들으면서 지금 이때만큼은 고기 욕심이 없잖아요. 뭔가 약간 자연에 공존하는 이런 느낌? 예. 그 맛도 있죠. 예. 지금 시기가 전국적으로 아마 가장 어려울 시기입니다. 일단은 충청권은 다 얼었고, 전라북도권도 얼었고, 이 일대도 막 조그만 저수지들은 다 얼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나마 얼지 않은 이곳으로 찾아온 거고, 전체적으로 사실 지금이 제일 힘들 시기죠. 하지만 저는 시청자들과의 약속을 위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요 근래 계속 영하로 엄청 추웠다가 오늘 딱 풀렸거든요. 일단은 던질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거.
위쪽은 다 얼었습니다. 어젠가 그저께 지인분이 카약 타러 가셨는데 대청호에서 이렇게 막 얼음을 깨고 계시더라고요. 그 댐에 물이 얼 정도면. 왔다. 아니 방금 사실 어떻게 된 거냐면 돌이 하나 있어가지고 폴링을 탁 시켰어요. 시켰는데 라인이 이상하게 계속 이쪽으로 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오, 드디어 생명체를 확인을 했네요. 역시 이곳의 메인은 다리인가. 맞다. 왔다! 후후! 일부러 드래그을 좀 풀어놨거든요. 놓치기 싫어서. 글로 가면 안 된다. 글로 가면 안 된다. 글로 가면 안 된다. 오케이. 와. 오, 겨울 배스. 아, 아우, 얘도 누가 한번 쪼았나. 아, 네. 아까 여기 포인트에서 숏 바이트를 한번 받았습니다. 숏 바이트를 한번 받고 챘지만 배스가 달려있지 않았죠. 그래서 생각을 한 게, 아까는 좀 무거운 sinker였고 지금은 sinker를 정말 가벼운 거 썼어요. 16분의 3온스 이런 그 sinker를 선택해서 바닥으로 그냥 무념무상으로 정말 천천히 보여주려고 액션 주고 섰다가 액션 주고 섰다가 이걸 반복을 했거든요. 그랬더니 미세하게 톡 하는 입질이 왔죠. 그래서 좀 여유를 주고 기간을 주다가 챔질을 해서 어쨌든 전 너무 좋아요. 아, 이게 아니 도대체가 이게 배스들 보면 이거 도대체가 이게 뭘까, 이게 다른 새가 좋은 걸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이게 왜 상처가 입었을까요? 근데 여기가 수심이 되게 얕거든요. 그래서 뭐 가마우지가 때렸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도 오늘 조행은 이미 성공이에요. 사실 저는 이제 다 내려놓고 왔어요. 예. 그냥 난 낭만을 즐기고 하고 왔는데 이것까지 오늘 조행은 성공입니다. 예, 지금 free rig를 썼습니다. Free rig인데 정말 라이트한 거 32분에 3온스, 정말 가벼운 sinker죠. 거기에다가 로드는 702ml-x, 그리고 finesse reel. 그래가지고 겨울 진짜 finesse답게 정말 손이 차거든요. 그렇게 이제 멀리 캐스팅해서 정말 바닥을 천천히 천천히 액션 주면서 정말 천천히 읽어왔어요. 그 다음에 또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했죠. 그러다가 미세하게 입질이 톡 들어오고 여유를 줬다가 지금 챔질을 해서 고기를 낚았습니다. <laughs> 아니, 지금 입질이 약할 수밖에 없는 게요. 요 근래 수온, 원래는 그나마 좀 나았던 수온도 요 근래 이 동네 눈 왔거든요. 눈이 많이 왔습니다. 아직도 산에는 눈이 찾아보려면 볼 수 있어요. 눈이 많이 왔고, 그리고 아시잖아요. 지금이 1월 31일인데 요 전 일주일 사실 엄청 추웠어요. 위쪽에 그때 다 얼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온 건데 여기도 수온이 확 내려갔으니 당연히 이전보단 좋을 순 없겠죠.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천천히 오래 보여주고 스테이도 오래 하고 액션도 살짝 주고 그런 낚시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. 근데 해만 뜨면 여기가 진짜 좋을 거예요. 해가 뜨면 수심이 많이 안 나오고 돌들이 많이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.
아, 오늘 비 소식이 있었죠?
오늘 비가 이따가도 온다 하고 날씨가 계속 흐리고 뭐 조건은 좋지 않지만 어찌됐든 간에 나는 만나서 성공을 했고. <laughs> 뭘 더 바래요? 뭘 더 바래? 너무 좋은데? 지금 한 마리 잡고 나서 느끼는 게, 아, 예민하다. 이렇게까지 이런 액션에 배스의 반응을 얻으니까, 아, 참 수온이 많이 떨어져서 예민하구나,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근데 아직 시간이 이른 시간에 어쨌든 간에 잡았기 때문에 오늘 어찌되면 조금 더 잡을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들곤 있어요. 하지만 낚시 자체가 지금 제가 <laughs> 하고 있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엄청 재밌는 낚시는 아니에요. 공략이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낚시가 아니라 정말 천천히 오래 보여줘야 되는 그런 낚시거든요. 근데 겨울에 맞는 낚시긴 한데 사실 저는 이런 스타일의 낚시를 좀 선호하는 타입은 아닙니다. 좀 빠르게 체크, 빠르게 체크 이동인데 어쨌든 겨울에 맞게 지금 좀 빠른 거는 반응을 얻지 못했으니까 나름의 패턴은 느끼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선호하지 않는다는 거.
언제부터 좀 좋아져요?
지금이 이제 곧 입춘일 겁니다. 입춘이고 1월 지금 완전 말이고 2월 말쯤이 되면 그때부터가 사실 덩어리들이 쏟아지는 시기거든요. 특히 남쪽은 3월 달에 이미 산란을 하니까 3월 말쯤에 아마 산란을 할 겁니다. 그런 걸 생각했을 때 한 2월 말, 날씨가 좋게 2월 말까지 일조량만 받쳐주면은 그때부터 사실 제대로 된 덩어리 파티 시즌이죠. 예, 저는 제가 첫 촬영했던 곳이죠. 첫 촬영했던 곳을 이제 다시 찾았습니다. 찾아가지고 이제 낚시를 하면서 이제 그때 낚시했던 저와 지금의 저를 되게 많이 생각이 됐어요. 지금은 낚시를 하면서 한 마리 손맛을 봤는데 그때는 정말 고기가 잘 나왔거든요. 잘 나왔는데도 이상하게 지금처럼 이렇게 감사할 줄 몰랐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정말 제 자신을 많이 내려놓고 왔고 낚시를 하면서 또 손맛도 봤고 그래서 참 감사했습니다. 예. 그리고 또 여러분들도 이제 겨울철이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. 그때 이렇게 약간 좀 피네스하게 해보면 이렇게 낮아진 수온, 좋지 않은 기상에도 어쩌면 손맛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제 오전 낚시는 이 정도만 하고 오후 낚시를 위해서 이동을 해볼 예정입니다.